노엘이도 기도 손했어? 이불 안에서? 어? 안 했는데? 했어? 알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피곤해도 저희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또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너무나 일어나기 힘들고 또 피곤하고 지칠 때도 있지만 항상 말씀이 우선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선임을 잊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말씀 따라 사는 우리 가족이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엄마부터.
응.
어제 노아부터 했잖아. 오!
안 돼, 내가 먼저.
근데 엄마 먼저.
여호와께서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노엘이. 응. 배 아파? 두 번째.
내가 그걸 끝까지 일어나 저 큰 성 니느웨로 가서 그 성을 향해 외쳐라. 그들의 죄가 내 앞까지 내 앞에까지 이르렀다.
그러나 요나는 여호와를 피해 다시스로 도망쳤습니다. 그는 욥바성으로 내려가 마침 다시스로 떠나는 배를 발견하고 뱃삯을 낸 뒤 다른 사람들과 함께 배에 올라탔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큰 바람을 보내시니 파도가 높게 일어 일어 배가 일어 배가 부서지게 되었습니다.
뱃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져 각자 자기 신에게 부르짖었습니다. 사람들은 짐을 바다로 내던지며 배를 가볍게 만들어 가라앉지 않게 했습니다. 그때 요나는 배 밑창에서 잠자고 있었습니다.
배가 왜 배가 이렇게 하나님이 바람을 왜 보냈지, 노아야?
어, 그 요나를 깨우려고.
요나가 근데 원래 여기 가면 안 되고 하나님이 가라는 데가 있었는데 글로 안 가고 딴 데 가다가, 그치? 배의 선장이 와서 그, 노아야?
네, 내가 잠시만. 아빠가 두 번.
아, 아. 노엘이 이제 읽어.
내가 읽을게. 배의 선장이 와서 요나를 보고 말했습니다.
그래.
어찌하여 잠을 자고 있소? 일어나 당신이 당신의 신에게 부르짖으시오. 혹시 당신의 신이 우리를 생각해 주어 우리가 살아날지도 모르잖소.
사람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제비를 뽑아서 누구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재앙을 만나게 되었는지 알아봅시다. 그래서 사람들이 제비를 뽑았는데 요나에게 그 제비가 떨어졌습니다.
사람들이 요나에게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우리에게, 어째서 우리에게 이런 재앙이 내렸는지 말해보, 말해보시오. 당신은 무엇하는 사람이며 어디에서 오는 길이요? 어느 나라 사람이소?
어디 갔어요?
요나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입니다. 나는 바다와 땅을 지으신 하나, 하늘의 하나님, 곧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입니다.
요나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그가 여호와를 피해 도망쳤다는 것을 알고 더욱 두려워하며 요나에게 소리쳤습니다. 어떻게 그런 무서운 일을 했소?
바다에 바람과 파도가 점점 더 거세졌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요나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해야 저 바다가 잔잔해지겠소?
요나는 대답했습니다. 나를 바다에 던져 넣으십시오. 그럼 바다가 잔잔해질 것입니다. 나 때문에 이런 큰 폭풍이 몰려온다는 것을 알고
요나가 그렇게 말했지만 사람들은 배를 육지 쪽으로 저어 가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나 바람과 파도가 점점 더 거세질 뿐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부르짖었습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이 사람을 죽인다고 해서 우리를 죽이지 마십시오. 우리는 죄 없는 사람을 죽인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 여호와여, 이분을 여호와께서 바라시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요다, 요나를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러자 바다가 잔잔해졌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여호와를 더욱 두려워하여 하나님께 희생제물을 바치고 주께 맹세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매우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셨습니다. 요나는 삼 일 밤낮을 그 물고기 뱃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요나가 어떻게 됐다고?
삼일 밤낮을 그, 그 물고기 안에 갇혀서
어떻게 생긴 물고기일 것 같아?
다 못생기고 되게 사이즈가 커.
약간 파란색이고 좀 크고
응, 응.
지느러미도 크고 꼬리도 약간 뾰족하고 메갈도
요리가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다. 싫어? 요나가 근데 왜 이렇게 됐지?
요나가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 안 가서.
응, 맞아. 그 근데 요나는 왜 그랬을까? 왜 가라는 데를 안 갔을까? 무서웠나? 왜 그랬을 것 같아? 여기 나와 있진 않은데. 귀찮아서?
거기에는 거기에는 하나님 하나님 게 있는데 하나님이 그게 너무 힘든 거 힘든 거여서 도망치는 거.
응, 응, 응. 하나님 피해서 어디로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 노아는?
못 도망가지.
노엘은?
못 도망가지.
그치. 근데 요나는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했나 봐. 노아가 기도하자. 노아가 노엘이까지 읽어주고 잘했어.
내가 기도할게. 나 안 읽었으니까.
아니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가족이 같이 성경을 읽었습니다. 음, 그런데 요나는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요나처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냥 하라는 대로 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